자, 오늘 같이 한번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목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같은 시작, 다른 끝. 자, 같은 시작, 다른 끝이라고 하면은 뭔가 시작은 같았는데 끝이 달랐다는 이야기예요. 그렇죠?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지금까지 누구와 누구의 이야기를 자주 봤죠?
아브라함.
아브라함과 아브라함의 조카 롯의 이야기를 봤어요. 우리 저번 주에 어떤 내용을 봤냐면 바로 이 내용을 봤어요. 아브라함이 누군가를 대접하고 있었어요. 그렇죠? 그런데 지금 우리 그림에서는, 자, 봐보세요. 그림에서는 고기 조금, 우유 조금, 여기 떡 조금 돼 있는데 실제로 찾아보니까 얼마만큼 많이 했어요?
1,000개.
<laughs> 얼마만큼 많이 했어요?
고기 1,500개.
그치. 소 한 마리를 잡았으니까 굉장히 많은 고기의 양과 밀가루는 짜장면 몇 그릇?
250?
88, 정확해요. 88그릇 정도 나왔어요. 엄청나게 많은 양을 준비해서 몇 사람을 대접했어?
세상.
세 사람. 이거 우리 셋이 먹고 배 터지자는 거야? 아니지. 집안에서 파티를 벌인 거야. 귀한 손님이 왔으니까 우리가 파티를 벌여보자 해서 파티를 벌였던 거였어요. 그런데 오늘은 이 아브라함한테 찾아왔던 세 사람, 이 세 사람 중에 두 사람이, 몇 사람이? 두 사람이 롯의 집에 방문을 했어요. 아브라함한테 방문했던 것처럼 롯에게도 방문을 했죠. 그러니까 롯도 당연하게 음식을 대접해야 되는데 손에 뭐 들고 있어요?
빵.
빵.
빵 하나?
근데 롯은 이 사람들이 올 줄 몰랐었나 봐. 그래서 급하게 급하게 음식을 준비했어. 우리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저녁 때에 그 두 천사가 소돔에 이르니 마침 롯이 소돔 성문에 앉아 있다가 그들을 보고 일어나 영접하고 땅에 엎드려 절하며 이르되 내 주여 돌이켜 종의 집으로 돌아와 발을 씻고 주무시고 일찍이 일어나 갈 길을 가소서. 그들이 이르되 아니라 우리가 거리에서 밤을 새우리라. 롯이 간청하매 그제서야 돌이켜 그 집으로 들어오는지라. 조금 더 있어요. 롯이 그들을 위하여 식탁을 베풀고 무교병을 구우니 그들이 먹으니라. 롯이 그 두 손님을 똑같이 봤어. 아브라함이랑 똑같이 봤어. 아브라함도 열심히 달려가서 우리 집에 들어와서 땀도 식히고 발도 씻고 쉬다 가세요 라고 했던 것처럼 롯도 빨리 뛰어가서 우리 집에 들어오세요. 우리 집에 들어와서 쉬다가 아침에 해가 밝으면 그때 나아가세요. 그때 가서 뭐 다른 곳 가세요. 이렇게 요청을 했단 말이야.
그런데 이 두 사람이 처음에 거절했어. 뭐라고 거절했어? 아니야, 우리 밤에 이 길거리에서 밤새다가 갈 거야 라고 했단 말이야. 근데 롯이 다시 한번 아니에요, 저희 집에 들어오세요 라고 하면서 뭘 구웠대? 뭐를 대접한 거야? 무교병이라는 걸 대접했어. 무교병이 뭔지 알아, 얘들아? 잘 모르지?
병 이름.
빵 같은 거야. 빵 같은 건데 맛이 있는 빵이야? 맛이 없는 빵이야? 아, 별로 맛이 없는 빵이야. 딱딱하고, 혹시 너희 누룽지 아니?
네.
누룽지 비스무리하게 정말 딱딱하고 그렇게 맛이 있는 음식은 아니야. 그런데 옛날 사람들은 누군가 왔을 때 급하게 요리할 수 있는 게 바로 이런 무교병이었어요. 급하게 준비해서 누군가에 대접할 때 주는 게 바로 이 무교병이었단 말이야. 자, 한번 생각을 해보자. 분명히 손님은 똑같이 왔고 똑같이 우리 집에 들어와서 쉬세요라고 했어. 근데 아브라함은 어떻게 대접했지?
엄청나게 많이.
엄청나게 많이 준비했고, 롯은
무교병.
무교병 정도 준비했어. 사실 하나님께서 먹을 거 가지고 이렇게 째째하게 그러시는 분은 아니야. 하나님 이렇게 먹을 거 안 줬다고 해서 너는 저주, 너는 복 이러시는 분은 아니야. 이러시는 분은 아니지만 뭔가 조금 이상한 것 같아. 왜냐면 우리 아브라함과 롯이 처음에 헤어졌을 때 기억나? 재산이 너무 많아서 아브라함이 롯한테 너 저쪽으로 가 라고 했을 때 그때 롯의 생각 기억나?
소돔과 고모라.
그래서 저 사람이 가져와 봤어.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이에 롯이 눈을 들어 요단 지역을 바라본즉 소알까지 온 땅에 물이 넉넉하니 여호와께서 소돔과 고모라를 멸하시기 전이었으므로 여호와의 동산 같고 애굽 땅 같았더라. 여기서 중요한 단어가 딱 세 가지가 있어. 첫 번째 뭐냐?
여호와의 종.
소알. 이거 꼭 기억해야 돼. 이따 나올 거야. 소알이라는 단어 기억해야 돼. 두 번째, 소돔과 고모라를 멸하시기 전이래. 그럼 지금은 멸했다는 거야? 안 멸했다는 거야? 지금은 다 멸망해서 없는데 롯이 바라볼 때는 아직 살아있었다는 거야. 그리고 세 번째 가장 중요한 게 뭐야? 여호와의 동산 같고. 사실 정확히 말하면 얘들아, 여기가 소돔과 고모라잖아. 그럼 롯이 아브라함과 헤어졌던 데가 여기라고 생각을 해봐. 그럼 이 소알이라는 곳이 어디였냐면 여기 성 바로 앞에 있는 조그마한 성이었어. 근데 롯이 여기를 딱 바라보니까 여기가 다 좋아 보이는 거야. 얼만큼 좋아? 여호와의 동산같이 좋아. 먹을 게 풍부하고 다 좋아. 그럼 롯이 재산이 많아졌을까? 쫄딱 망했을까?
마십시오.
뭐라고? 재산이 많아졌을까? 쫄딱 망했을까?
쫄딱.
재산이 많아졌지. 왜? 좋잖아. 살기 좋잖아. 먹을 것도 많고 땅도 넓고 살만해. 롯의 재산이 점점 불어나고 잘 살고 있었단 말이야. 그런데 우리 저번 시간에도 이야기했지만 이 소돔과 고모라는 어떤 땅이었는지 읽어봅시다. 시작. 아브라함은 가나안 땅에 거주하였고 롯은 그 지역의 도시들에 머무르며 그 장막을 옮겨 소돔까지 이르렀더라. 소돔 사람은 여호와 앞에 악하며 큰 죄인이었더라. 소돔과 고모라 아래 조그마한 소알이라는 땅으로 처음에 갔는데 소알이라는 땅에 살다 보니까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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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으로 가깝게 간 거야. 근데 안에 들어가서 살고 보니까 여기 사람들 착한 일 하는 것 같아? 나쁜 일 하는 것 같아?
뿐이.
나쁜 일 하는 것 같아. 소돔과 고모라에 살던 사람들은 하나님 앞에서 죄인이었어. 악한 일을 행했단 말이야. 그럼 롯은 그거 따라서 악한 일을 했을까? 아니면은 그래도 착한 일을 하고 살았을까?
아, 그래도.
그래도 착한 일을 하고 살았어. 자, 이 사람들이 이게 소돔과 고모라 내부야. 성 안에 들어오니까 도둑질도 하고 싸우기도 하고 손가락질도 하고 삿대질도 하고 하나님이 보시기에 너무나 악한 곳이야. 그럼 선생님 질문 한번 해볼게.
네?
하나님이 죄와 또는 하나님이 악한 사람과 하나가 될 수 있을까?
아니요. 아니요.
다시 한번. 그러면 하나님이 죄를 보고 그냥 냅둘까?
아니요.
아, 죄 잘했다. 너는 그냥 거기 살아. 나는 여기 살게. 하나님이 이러실까?
아니요.
아니야. 아니야. 그래서 하나님은 이 소돔과 고모라를 멸망시키기로 결정을 했어.
네.
결정을 했는데 여기 누가 살고 있어 지금?
루.
하나님이 의인을 멸망시키시는 분인가?
아니요.
그것도 아니야. 그럼 롯을 살려야겠지.
네.
그래서 롯을 구하러 갑니다. 같이 읽어봅시다.
아브.
시작. 롯이 나가서 그 딸들과 결혼할 사위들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이 성을 멸하실 터이니 너희는 일어나 이곳에서 떠나라 하되 그의 사위들은 농담으로 여겼더라.
여.
어떤 그림이냐면은 롯의 가정이 어떻게 돼 있냐? 롯의 아내, 롯의 두 명의 딸이 있었어. 자, 딸은 누구랑 결혼해? 남자랑 결혼해? 여자랑 결혼해?
다른 거야.
남자랑 결혼하지. 그럼 결혼할 준비가 되어 있는데 하나님의 말씀이 소돔과 고모라 다 멸망할 거래. 그러니까 롯, 너네 가정과 너네 두 딸이 결혼할 이 남편들, 이제 보통 사위라고 불러요. 결혼을 아직 안 해도 마찬가지고, 이 사위들을 데리고 도망가라. 이 성읍에서 도망가야지 너네가 살 수 있어 라고 했는데 이 사위들이 어떻게 여겼대? 마지막 줄에 뭐라고 여겼대? 농담으로 여겼대. 뭘로 여겼대? <laughs> 농담으로 여겼대. 우리 아브라함이랑 사라도 한 번씩 하나님의 말씀을 비웃은 적이 있어. 맞아? 하나님이 너 아들이 있을 거야 라고 하니까 뭐라고 그랬어? <laughs> 하나님 제 나이가 이제 100살인데요. 그리고 한 번 웃었지? 사라도 뭐라 그랬어? 아이고 하나님 제 나이가 90이고 이제 애를 가질 수가 없는 몸인데요 라고 하면서 웃었잖아. 롯의 사위들도 이 소돔과 고모라 너무나 살기 좋은 땅이 멸망한다고 하니까 이해가 안 된 거야. 그냥 농담이겠거니 하고 지나간 거지. 근데 이 사위들이 농담이라고 생각하고 롯도 어? 뭐지? 진짜 멸망하나? 이거 진짜 하나님 말씀 맞아? 라고 고민하니까 하나님이 어떻게 하셨을까? 그냥 데리고 도망갔어. 하나님이 손으로 붙잡고 자 도망가! 어디로 도망가? 산으로 도망가! 산으로 도망가! 산에는 괜찮아. 왜? 그 산에 누가 살고 있었을까?
아브라함.
아브라함. 에이브람 누구요? 아브라함. 아브라함이 들과 산에 거주하면서 살고 있었거든.
아브라함.
그러니까 아무도 사람이 없는 곳으로 가서 너가 땅이 넓은 곳으로 가서 도망치라는 거였어. 근데 롯이 이거 딱 들을까? 롯이 알겠어요 하나님, 저 산으로 도망갈게요 이랬을까? 아니야. 오늘 본문에 그렇게 이야기하지 않았던 것 같아. 한번 쭉 읽어보자. 전쌤이 읽어볼게. 잘 따라와야 돼. 그 사람들이 그들을 밖으로 이끌어낸 후에 이르되 도망하여 생명을 보존하라. 돌아보거나 들에 머물지 말고 산으로 도망하여 멸망함을 면하라. 까지가 하나님의 말씀이었어. 다음. 롯이 그들에게 이르되 내 주여 그리 마옵소서. 주의 종이 주께 은혜를 입었고 주께서 큰 인자를 내게 베푸사 내 생명을 구원하시오나 내가 도망하여 산에까지 갈 수 없나이다. 두렵건대 재앙을 만나 죽을까 하나이다. 보소서, 저 성읍은 도망하기에 가깝고 작기도 하오니 나를 그곳으로 도망하게 하소서. 이는 작은 성읍이 아니니까 내 생명이 보존되리이다. 여기서 말하는 이 작은 성읍이 어딜까?
소알이야. 소알이라는 성읍이었어. 아까 기억나? 여기 이렇게 크게 소돔과 고모라가 있고 여기 작은 소알이라는 땅이 있었고 롯이 여기서 이렇게 쭉 쳐다볼 때 소알과 소돔과 고모라가 아름다워 보였다고 했지. 롯은 아직 그 아름다운 땅을 벗어나기가 싫은 거야. 산으로 가면 어떻게 살아야 돼? 아브라함처럼 살아야 돼. 아브라함 어떻게 살았는데? 집 있어 없어? 아브라함 집 없어 사실. 텐트 치고 살아 아브라함. 근데 롯은 집이 있어 없어?
있어요.
롯은 집이 있어. 문도 이렇게 열고 닫을 수 있는 집이 있어. 아브라함은 집에 문이 있어?
하세요.
텐트에 문이 어디 있어? 텐트 그냥 들어가면 들어가는 거고 나오면 나오는 거야. 지금 롯이 이렇게 살고 싶다는 거야? 안 살고 싶다는 거야? 안 살고 싶다는 거야. 근데 중요한 게 뭔지 알아? 소알이라는 그 이름의 뜻이 뭔지 알아, 얘들아?
몰라요. 또
작다?
자,
하찮다라는 뜻이야. 하나님, 저기 소알이라는 땅에 갈게요. 저기 작은 땅에 갈게요. 저기 하찮은 땅에 갈게요. 라고 지금 롯이 이야기하고 있는 거야. 열심히 도망을 일단 치긴 쳤지. 하나님께서 허락은 해줬어. 아, 좋다. 그러면 소알까지만 도망가. 대신 뒤돌아보거나 다시 소돔과 고모라에 들어가서 뭘 가져오면 안 돼. 그냥 무조건 도망가야 돼. 라고 했단 말이야. 근데 가다가 누가 뒤돌아봤어?
요새 안에
딱 보니까 지금 가운데에 있는 사람이 롯이고 여기 딸 두 명하고 아내가 있는데 아내가 뒤를 돌아봤네.
그 소고기도
그래서 뭐가 돼버렸어? 소금 기둥이 돼버렸어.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아니야. 그 아내가 소금 기둥이 되어버리면서 롯은 무슨 생각을 했을까? 롯은 무슨 생각을 했을까?
네. 몰라요.
어? 내 아내는? 이거 분명히 하나님께서 처음 떠나라고 했던 때랑은 좀 다른 것 같은데? 하나님이 아브라함한테 너는 그 땅을 떠나서 나를 따라와라고 했을 때 롯도 같이 따라갔단 말이야. 근데 지금 나 전혀 그때의 말씀이랑 좀 다른 것 같은데? 라고 생각하지 않았을까? 하나님이 처음 아브라함과 롯한테 떠나라고 할 때 이렇게 말씀하셨거든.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아브라함이 이 말씀을 듣고 출발했단 말이야. 데려갈 때 누구도 데려갔어? 롯도 데려갔어. 그럼 최소한 롯도 저주는 안 받아야지. 하나님께 형벌은 안 받아야지.
처음 아브라함과 롯은 굉장히 사이가 좋았어. 같이 도착해서 하나님께 예배도 드리고 하나님을 찬양하기도 했단 말이야. 재산도 어떻게 돼? 너무나 많아졌어. 너무나 많아져서 땅을 나누기까지 해야 됐단 말이야. 근데 롯은 어디로 떠나버렸어? 여울아, 롯은 어디로 떠났어? 소돔과 고모라가 있는 지역으로 떠나버렸어. 그 지역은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을 지역이야? 아니야. 죄악이 너무나 많은 지역이야. 롯이 아무리 착하게 지내도, 롯이 아무리 의인으로 지내도 하나님께서 그 죄악된 땅을 다 멸망시켰단 말이야. 그리고 롯의 아내는 그곳을 바라보다가 소금 기둥이 되어버렸겠지. 참 이상하지? 참 이상하지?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아브라함과 롯에게 똑같이 등장했고, 아브라함과 롯은 똑같이 하나님의 사자들을 대접했고, 똑같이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려고 했고, 그렇게 했는데 뭔가 계속 달라져. 뭔가 자꾸 틀어지는 것 같아. 아브라함도 하나님의 말씀을 비웃었고, 사라도 하나님의 말씀을 웃었고, 롯, 그 사위들도 농담으로 여겼을 때가 있단 말이야. 근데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너의 자손은 어디까지? 하늘의 별과 땅의 티끌이 되게까지 많게 해주겠다고 했는데 롯은 어떻게 됐어? 아내가 소금 기둥이 돼버렸어. 성경은 정말 신기하게, 정말 신기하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하나님께서 아브라함한테 처음 떠날 때 뭐라 그랬는지 기억나? 너는 이곳을 떠나고 너는 복이 될지라 라고 이야기했었어. 우리 창세기 12장 2절을 같이 한번 찾아서 읽어볼 거예요. 창세기 12장 2절을 같이 찾아서 읽어볼 거예요. 창세기 12장 2절. 다 찾았어요? 얼른 찾아보세요. 12장 2절이에요. 12장 2절.
자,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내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근데 복 있는 사람은 어떻게 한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않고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않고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않는데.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복 있는 사람이라는 것은 롯처럼 재산이 많아지는 걸 말하는 게 아니야. 좋은 집에 살고 좋은 땅에 사는 걸 말하는 게 아니었어. 그럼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던 너는 복 있는 사람이 되라, 너에게 복을 줄게 라는 말은 무슨 말이었어? 너는 나랑 같이 갈 수 있게 해줄게. 나 하나님과 같이 네가 동행할 수 있게 해줄게. 근데 하나님과 동행하려면 어느 자리에 앉으면 안 돼?
5만 원.
죄인들의 자리에, 아니 죄인들의 길에 서면 안 돼. 악인들의 꾀를 따르면 안 돼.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아도 안 돼. 근데 소돔과 고모라는 어떤 지역이었어? 죄인들이 너무나 많았고 죄를 짓는 것을 너무나 좋아했고 악인들이 너무나 많은 땅이었단 말이야. 그러니까 하나님은 거기서 있던 롯이 하나님과 같이 살 수가 없는 거야. 나오라는 거야, 거기서. 그러면 복 있는 사람은 결국 어떤 사람이야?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않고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않고 오만한 자리에 앉지 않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야?
우리는
하나님과 동행하는 사람이야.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말씀을 웃었지. 알아. 잘못한 거야, 그거. 비웃었어. 사라도 비웃었어. 알아. 잘못한 거야. 그런데 나중에 어떻게 됐어? 죄송합니다. 하나님, 그 말씀 믿어볼게요. 라고 하면서 끝까지 따라왔단 말이야. 근데 오늘 롯은 어떻게 됐어? 롯의 아내는 어떻게 됐어?
소고기.
산으로 도망가라고 하니까 하나님, 그 산까지는 조금 힘들고 여기 소알, 좋아 보이는 이 소알 땅까지는 제가 도망갈 수 있겠어요 라고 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다 따르지는 않았어. 롯의 아내는 어떻게 됐어?
뒤를 돌아갔어.
소돔과 고모라를 뒤돌아봤어. 물론 살던 곳이 그리웠을 수 있어. 그 살던 곳에서 여러 이웃들도 있었겠지. 친했던 사람들도 있었을 거야. 알아. 그런데 그곳은 무슨 땅이었어? 죄인들의 땅이었어. 돌아보지 말라는 거야. 그 길에 서지 말라는 거야. 여울아, 하나님과 동행하는 사람은 죄인들과 함께할 수 없다는 거야.
나?
그럼 반대로 말해서 죄인들과 같이 죄를 열심히 지으면서 하나님과 동행한다고 이야기할 수 있을까?
좋아요.
우리 여울이 할 수 있을까? 아니라는 거야. 아니라는 거야. 그래서 하나님이 너에게 복을 주실 거야. 하나님이 너에게 복이 되라고 할 거야 라고 하는 이 말씀은 네가 죄인의 자리에 있을 때 도망치게 해줄게. 네가 죄를 질 때마다 죄가 생각나서 하나님 앞에 회개하게 해줄게. 내가 너와 같이 동행할게 라는 말씀이란 말이에요. 우리 마지막으로 이 말씀 읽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아무것도 없어도 하나님만 믿고 가는. 아브라함은 사실 가진 게 별로 없었어. 왜? 집도 없었고 재산은 많았지만 자기를 지켜줄 만한 성도 없었고 자기를 지켜줄 만한 어떤 호위무사들이 있던 것도 아니었어. 다 자기가 키우고 자기가 길러내고 훈련시켜야 했단 말이야. 근데 아브라함을 지켜준 딱 하나가 있었는데 누구셨어? 하나님이셨어. 우리 친구들도, 우리 여울이도, 다른 친구들도 다 아무것도 없을 수 있어. 선생님 저 가진 게 없는데요? 저 우리 집 돈 많지 않은데요? 우리 집 뭐 없는데요? 괜찮아. 괜찮아. 아브라함도 없었어. 근데 아브라함에게 누가 있었어? 하나님이 있었어. 우리 친구들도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복 있는 사람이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